당시 증인은 이 상황에 대해서 칠공칠 단장이랑 어, 논의하면서 뭐 공포탄, 공포탄 문제, 그다음에 테이저건 사용, 그다음에 내부 전기 끊어야 된다 이런 내용들을 칠공칠 단장이랑 상의했다는 건 맞죠?
시기 때문에 저는 현장 지휘관을 최대한 존중할 게 없어서 그대로 중지시켰습니다.
예, 예, 아, 예, 칠공칠 단장이랑 합의한 건 맞죠? 예,
그 상황을 제가 따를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.
예. 그렇다면 통상의 군인이라면 통적으로 상식이고 한데 왜 그렇게 대답을 하지 않고 그냥 묵살을 해버렸냐?
그걸 묵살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그때 당시에 워낙 상황이 급하고 이게 급하게 막 돌아가고 현장 지휘관들하고 통화하고 이걸 멈추고 막 해야 되는 상황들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현장에 집중해서 그 멈추고 조치하기에 바빴습니다. 그걸 묵살했다고 하시는 그 말씀은 제가 동의할 수 없습니다.
그러면 칠공칠 단장이랑 실제 그런 논의를 했는지.